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했던 사랑의 불시착 결말 있잖아요.
네네.
만약 스위스에서 그 짧은 만남 그 이상이었다면 어땠을까?
아, 그쵸. 그런 상상들 많이 하셨죠?
네, 오늘은 바로 그 상상, 어, 좀 더 완전한 해피엔딩 시나리오를 함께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두 주인공의 재회를 넘어서 그 이후의 이야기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이게 단순히 그냥 다시 만났다 이걸 넘어서요. 그 주인공들은 물론이고 음, 주변 인물들의 삶까지 확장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그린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맞아요.
현실의 어떤 장벽을 넘어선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떤 희망으로 이어지는지 그 과정을 좀 살펴보는 게 내 핵심이겠네요.
이야기는 스위스 제네바에서 시작되죠. 그 남북 문화예술 교류 프로젝트 개막식.
아, 공식적인 자리군요.
네, 윤세리는 남한 대표 기업인으로 그리고 리정혁은 북한 예술단 음악 감독으로 드디어 공식 석상에서 마주하는 거예요.
예전처럼 막 숨어서 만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렇죠. 완전히 다른 그림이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악수를 나누는데 아, 이 장면 자체만으로도 뭔가 좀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나요?
그럼요. 그 공식적인 악수가 갖는 무게가 어휴, 상당하죠. 원작 엔딩이 그래도 여전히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좀 애틋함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 장면은 그 관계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뭐랄까 공적인 영역, 나아가서는 남북관계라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까지 품게 되는 네, 그런 극적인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언론도 있고 관계자들도 다 보고 있고요.
그렇죠. 그 시선 속에서의 만남은 이전과는 다른 가능성, 그걸 보여주는 출발선이 되는 거죠.
가족들의 변화도 참 인상 깊어요. 리정혁의 아버지도 아들의 선택을 이제 존중해주고
음, 아버지의 변화가 크네요.
네, 세리의 어머니도 딸의 행복을 빌면서 눈물을 보이잖아요. 아, 이게 완전한 지지와 축복이구나 싶더라고요.
그렇죠. 가족들의 인정이 중요하죠.
그리고 서단. 아, 서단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
네, 서단은 어떻게 되나요?
구승준을 기리면서 남북 합동 오케스트라 첼리스트로 아주 당당하게 무대에 서는 모습이 그려지고요.
와, 성장을 했네요.
네. 그리고 리정혁의 그 충직했던 부하들, 오중대 대원들 있잖아요.
아, 그분들. 네네.
그 대원들도 자원봉사자로 와서 두 사람을 응원한다고 하니 아, 진짜 뭉클합니다.
주변 인물들의 서사가 이렇게 같이 깊어지는 점이 참 중요해요. 특히 서단이 그 개인적인 비극을 어, 예술로 승화시키면서 성장하는 모습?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오중다 대원들의 그 변함없는 의리, 이런 것들이 주인공들의 행복이 그냥 단지 둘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과의 관계 속에서 같이 완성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각자의 상처를 딛고 다 같이 나아가는 모습이랄까요? 그래서 이 해피엔딩이 더 풍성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합동 공연 피날레는 정말 와, 하이라이트 같아요.
리정혁이 지휘하는 오케스트라, 그리고 이걸 무대 뒤에서 지켜보는 세리.
아, 그림이 그려지네요.
공연 끝나고 관객들 박수 속에서 두 사람이 손을 딱 맞잡고 인사하는 모습은 와, 그 자체로 그냥 한편의 드라마인데요. 심지어 언론에서는 이걸 남북 화해의 상징으로 보도하기까지 합니다.
네, 여기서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을 넘어서는 어, 상징적인 공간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의미가 크네요.
네, 어떻게 보면 개인의 염원이 시대적인 화두와 만나는 뭐랄까 굉장히 의미심장한 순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제 공연이 끝나고 나서 스위스의 작은 들판에서 둘만의 시간을 갖게 되죠.
네, 드디어 둘만의 시간이군요.
이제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아도 되겠지. 리정혁이 이렇게 묻고 세리가 그래, 우리에게도 드디어 봄이 왔어 라고 대답하는데 아, 이 대사가 주는 안도감 그리고 그 충만함이 상당합니다.
그렇죠. 그 공적인 무대에서 상징적인 약속 뒤에 찾아온 오롯이 두 사람의 감정을 확인하는 순간인 거죠.
맞아요.
여기서 봄이라는 게 단순히 계절만을 의미하는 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동안 국경 때문에 겪어야 했던 수많은 엇갈림, 불안함, 그 길었던 겨울을 지나서 드디어 찾아온 어떤 안정, 그리고 지속 가능한 행복, 뭐 그런 새로운 시작에 대한 확신, 이런 걸 함축하는 표현이죠.
네, 정말 그 봄이라는 단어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몇 년 후 에필로그에서는 이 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아, 그 후의 이야기도 있군요.
네, 서울과 평양에 설립된 남북문화교류센터에서 세리랑 정혁이 같이 일하면서 청년교류를 돕고 있어요.
와, 함께 일하는 모습까지
네, 그리고 서단은 세계적인 첼리스트로 성장했고요. 오중대 대원들은 남북 공동사업의 핵심 인물이 되어 있습니다.
다들 잘 되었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다시 스위스 호숫가에서 정혁이 피아노를 치고 세리가 그걸 평화롭게 바라보는 아주 이상적인 모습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에필로그가 참 의미가 깊은 게 두 사람의 사랑이 그냥 개인적인 완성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기여, 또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으로까지 확장되는 과정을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아, 그렇네요. 주변 인물들 역시 각자의 자리에서 다 성장해서 함께 나아가는 모습은 이 관계가 그냥 일회성 해피엔딩이 아니라 계속해서 발전하는 미래를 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죠. 원작의 영웅과는 또 다른 어떤 음, 완전한 충족감을 주는 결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 대안적인 결말은 아무리 현실의 벽이 높아 보여도 음, 사랑과 의지가 있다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런 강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마지막 내레이션처럼 정말 우리의 봄은 이제 시작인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관계를 지키고 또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개인의 행복을 넘어서 어떻게 더 큰 의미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상상이죠.
네.
여러분은 이 이야기 속 인물들이 만들어가는 그 너머의 봄을 보면서 우리가 현실에서 마주하는 여러 장벽들 속에서도 음, 어떤 연결과 화합의 가능성을 그려볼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